해버렸어.
何すんだよ。やめろってば。
이게 왜 19금이지? 잠깐만. 아니 이게 왜 19금이야? 이러면 이 섬란 카구라를 할 의미가 없는데? 나는 지금 섬란 카구라를 하다가 왔다. <laughs> 어디 어디? 야야야야! <laughs> 야, 죽였다 죽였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니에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섬란카구라 시노비 마스터라는 이름의 게임이에요. 이게 섬란 카구라라는 이 성인용 게임인데 모바일 버전도 성인용으로 출시가 됐다고 해요. 우니 채널은 전체 이용가 채널이기 때문에 편집할 부분은 다 편집하고 한번 <laughs> 진행해 볼게요. 자, 유미, 아스카, 유미 선생님, 저분이신가요? 응, 맞아. 여기서 우리를 지도해 주신대. 만나신 건가요? 응. <laughs> 이렇게 흔들지 마라. 게코, 센코, 미야비, 미야비가 얘구나. 스토리가 너무 긴데? 자, 스토리는 생략할게요. 대사가 너무 많다. 보는 재미가 있고, 굵고 큰 게 최고. 역시 김말이 초밥은 이래야지. <laughs> 굵고 큰 게 최고죠. 김밥은 커야지. 자, 여기서부터가 시작이네요. 임무 버튼을 터치해서 연습을 해봅시다. 연습을 해라고? 스토리 버튼. 코무라 홍련대와의 훈련 임무. 편성을 하라고? 아, 이게 그냥 스토리 읽고 이상한 짓거리 하는 <laughs> 성인 게임이 아니라 액션 게임이었네요. 캐릭터 골라서 전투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결정.
舞い忍びます。任務開始。
뭔가 아이돌 보는 것 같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기 멋대로 막 가서 공격을 하네. 임무 중 전투는 오토로 진행됩니다. 아, 그냥 구경하라고? 이게 뭐지? 그냥 액션 게임인데 구경하는 그런 게임이네요. 오토를 누르니까 지 혼자 스킬을 다 쓰고.
行くぞ。
미친 우산. 기술명이 미친 <laughs> 우산.
まだ。
꿀밤을 때리고.
申し訳ござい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보너스 보물상자가 등장했는데 알아서 다 먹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모아주고
私たちの勝ちだね。
임무 성공. 이게 끝인가? <laughs> 이게 끝이라고? 자, 아스카가 조금 더 봐달라고 하네요. 뭘 봐달라는 거지? 시노비 목록. 그냥 카드 목록이고 어디를 들어가야 되지? 자, 프로필 여기 들어가야 되나? 아, 다 볼 수 있구나 이렇게. 정보가 나오고 탈의실. 아, 옷도 갈아입힐 수가 있고. 오케이, 한번 입혀보자. 이 버튼 뭐 이름 뭐야? 모두 벗긴다라고? 이거 누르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리는 성인 게임 해도 될 나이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얍. 뭐야? 모두 벗긴다면서? 왜 안 벗겨지지? 이거 뭐야? 시노비 커뮤? 들과 커뮤. 아, 교감할 수 있다고? 그렇단 말이지. 친밀도를 올리면 리액션이 바뀐다고? 개별 지도로 훈련을 해서 친밀도를 높여라. 오케이.
ちょっと味見してるだけなの。
이카루가를 화나게 해버렸어.
何すんだよ。やめろってば。
뻘따구.
撫でるのは
쓰다듬는 거 그만하라고. 머리칼을 쓰다듬어 줘야 돼.
頭に何か。いい加減さ。そんなに。
이게 전부인가? 색 변경. 좋아하는 색으로 바꿔. 오! 색깔도 바꿀 수 있구나. 머리를 바꿔주자. 개방한다. 아, 염색약이 필요하다고? 염색약도 사야 되고. <laughs> 아니, 그래서 이 19금은 언제 나오는 건데? 저? 19금을 해야지. 자, 아스카. 개별 지도. 개별 지도를 한번 해볼게요.
緊張しちゃいま
긴장 풀어, 괜찮아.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 자, 어떤 지도 먼저 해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양, 섬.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떻게 지도하는 거지? <laughs> 이게 왜 19금이지? 잠깐만. 아니, 이게 왜 19금이야? 이러면 이 섬란 카구라를 할 의미가 없는데? 다른 걸 해보자. 프로필은 받고, 메뉴에 앨범? 구경할 수 있는 거야? 구경 안 되고. 아, 이 의상을 사서 입히는 거네. 그냥 공주님 옷 입히기 게임? 뭐 그런 <laughs> 게임인 것 같은데. 액션 게임하고, 그죠? 아니, 이러면 섬란 카구라를 굳이 19금으로 할 필요가 있나? 안되겠다. 우리는 섬란 말고 섬난을 하러 갈게요. <laughs> 자, 섬란 하러 왔다. 죽었다. 우니의 섬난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나는 지금 섬란 카구라를 하다가 왔다. <laughs> 나의 성난 섬난을 받아라. <laughs> 자, 나의 성난 섬난을 받아라. 어딨어? 어디? 야야야야! <laughs> 야, 죽였다, 죽였다. 누구야, 누구야? 야, 누구야? 잠깐만, 일단, 오, 야, 이 내 거야, 내 거 왜 먹어? 잠깐만, 피 줘, 피 줘, 힐 줘, 힐 줘. 숨어. 나 힐 줘, 나 힐 줘. 우와. 야, 살리면 어떡해? 야, 여기 위험하다, 위험한데? 잠깐만. 야, 저. 야, 도망쳐! 다시 싸움판으로 죽었다. 야, 멀리서는 섬난 안 하지. 보셨어요, 여러분? 우니 에임? 오, 나 힐, 나 힐. 야, 밥 죽여, 밥 죽여, 밥 죽여, 밥 죽여, 밥 죽여. 여기.
헛소리 집어치워.
에헤, 일로와. 죽었다 니는. <laughs> 죽었다. 오, 아, 이게 내 성난 성난이다. 이게 내 성난 성난이다. 이게 내, 야, 어디 갔어? 우! 까불지 마라. 어딨어? 오! <laughs> 너 좀 잘 쏘는 것 같은데? 와, 얘 뭐야? 오, 피 다 찼다. 야, 이게 내 성난 섬난이다. 이게 내 성난 섬난이다. <laughs> 이게 내 성난 섬난이다. 아이, 짜자자자자자자. 짜, 짜자자자자자자. 아!